그래도 걸어. 너 너무 여기 있잖아. 그래도 비만양 된다니. 하이파이브. 이래. 야, 아, 그것도 귀찮아. 다 귀찮아 그냥. 아우 귀찮아. 거기 최고 좋아. 다가 여기 최고 좋아? 꾹꾹꾹꾹꾹. <laughs> 꾹. 앙. 앙. 야, 장갑도 안 끼고 있고 양말도 안 신고 불안한데 여긴 좀? 아, 가. 아이고, 가지마. 밀당이야. 냥. 응, 퇴근해야 돼. 삼촌이 잔다. 삼촌이죠. 삼촌이가 아니라 이모야. 어쩌냐. 삼촌이라고 처음부터 불러서 그냥 삼촌이 같은데. 섹시. 아가야. 귀여워.
수입 저기 사신 쪽은 연락해 보셨어요?
아니요, 거기는 안 했고요. 어제 사장님이 노트북 깨져가지고 아 이쪽에 그냥 거의 찾아서 맡겨놓고 근데.
그 사신 쪽으로 해서 이거 에이에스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 뭐, 뭐 유상 유상으로 원격.